이이칠공 DN8 쏘나타는 프리미엄 패밀리입니다. 연식은 십구 년 유월에 주행거리 삼만 오천 찍이네요. 이 차의 판매 금액은 천칠백구십만 원이고요. 후드 판금 정도, 교환은 크게 없습니다. 큰 사고차가 아닌 천칠백구십만 원, 프리미엄 패밀리라는 트림도 괜찮은 쥐색, 다크 그레이 외장 컬러, 흠집이 나도 많이 티가 안 나는 이 차 리본카 청라 지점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일반 크루즈 컨트롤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내비게이션은 추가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, 전방 감지 센서, 그리고 통풍 열선, 프리미엄에서도 통풍은 추가입니다. 여러분 무조건 통풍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운전석 조수석 통풍에 핸들 열선에 열선 시트, 무선 충전 가능하고 버튼 시동, 여기 손톱 자국도 많이 없습니다. 데미지 스크래치 많이 없고요. 키는 일반 키 하나, 그리고 카드 키 하나. 얘는 빌트인 캠까지 있습니다. 일 세대 빌트인 캠이라서 호불호가 있긴 한데 좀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빌트인 캠까지 있는 큰 사고가 없는 후드 판금 하나, 운전석의 뒷도어 판금 하나, 성능상은 무상으로 들어갑니다. 이 차 리본카 청라 지점에 전시되어 있고.